안녕하세요, 동현입니다. 오늘의 마인크래프트는 탈출맵인데요. 이거 왠지 심상치 않게 돌아가는데요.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도 시작하자요. 그리고 참 서연이랑 누나님 모셨습니다.
모작생.
자, 들어있으면 무조건 들어가 마크.
다 잘렸어 그럼?
아!
왜?
아, 메인 메뉴 눌렀어.
이유가 뭐야?
허거 가보자. 아, 안 보여. 아이, 일단 들어가자. 누나 나갔다 들어왔어?
나가셨어.
사표는 간뒀어? 사표만 낸 상황이야?
아, 망했다.
약간 표시 좀 줘.
안 돼.
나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
야, 이거 못 올라가는데, 이건?
올라갔는데? 잘하면 올라가죠. 어? 뭐라고 써있는 거야? 후악! 누나! 조심해야 돼.
나 이거 마크 했었어, 이맵.
예, 잘 깼었어? 으아, 불 있어.
아, 누나 못 가.
아,
아, 아빠 좀 하지 말아봐. 그냥 불 타면서 가.
잠깐만. 일단, 잠깐만.
아, 이렇게 해도 되겠다.
됐어.
네가 할 수 있겠어? 어? 생수랑 하려면 네가 할 수 있겠어? 나 안 봤어.
아무것도 없어.
생수가 종류가 100몇 개야.
아무것도 없다.
그 중에 종류가 어떤 생수인지 알아야지.
여기도 아무것도 없다.
가스가 뭐 한두 개야.
야, 좀 같이 가.
뭔
나 여기.
다 재봐야 돼.
여긴 어디야?
여기 아무것도 없어. 누나, 여기 상자에 다 들어있는 거 있어?
저 매뉴얼만 있어도 안 하네.
들어있는 상자 있어?
몰라, 상관 안 나.
아무튼 야, 이서연 누가 들어가래.
아무것도 없다.
난 갑니다. 여기 어디?
위로도 돼.
위로야? 침대로 가는 거.
여기 따라와봐. 여기 위로도 있어.
에? 난 잘 수가 없어.
야, 여기 상자 뭐 들어있니?
없어. 어? 방이 한 개 더 있어.
야,
좀.
미로야, 미로.
뭐야, 젠장.
누나, 그림 찾으면 그림은 무조건 들어가. 그림 찾으면.
그림 없어, 여기. 누나 찾았음!
어디, 어디?
누나 이름을 따라옴.
으아, 나.
아, 여자!
신정 때 그래도 와서 그랬잖아.
가자.
밥을 안 먹고 물기만 해가지고 애가 말랐잖아.
누나 안 보임.
이거 하나면 되지.
여기 올라오면 물 있어.
가스레인지하고 그거하고 조청하고. 나 누가
아, 여기다. 아, 이거 어떡하냐? 야, 이거 봐, 얘들아.
나 지금 올라가, 누나.
전화 안 해. 2층에서 하면
스티브 올라왔다.
나 지금 올라오고 있어.
2층에서 하면은 베란다에다 놔도 고양이도 안 먹고.
누나, 어떡해? 누나, 안 나가죠.
올라가. 아니, 계속 올라가는 거야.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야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으라고. 응.
됐다.
피라미드. 이거 어떡하냐. 잘 못 내리겠다. 저 어딨니?
미네리, 나 여기 있어.
못 가겠어.
그건 왜?
으. 잘못했다.
아!
누나, 나 어떡해.
야, 우리 다 일로 왔냐?
우리 여기로 가자, 일단. 일단 여기로 가야지. 아! 맞았어!
나쁘단 건데.
누나! 같이 가!
먼저 가 있을게.
아, 치사, 빤스.
니도 아까 그랬잖아. 니네 다.
으! 미안.
뭐가? 뭐가?
미안. 알겠어. 언제까지 가야 됨? 지름길 없nim?
없어.
어떤 맵은 지름길이 있던데. 아, 짜증.
나 지금 여기 왔어. 아까 그 미로. 나 아직도 거기 그거 생각나. 야, 이거 미로 엄청 쉬워. 얘들아. 그냥 앞으로 쭉 직진하면 돼. 왼쪽으로 해가지고.
누나! 이거 갑자기 안 올라가짐.
응.
됐다.
차인데 차? 나 또 피라미드야. 아!
누나, 나 안 가져.
누나 처음부터야.
나, 얘 이상해. 잘 안 돼. 잘 안 돼.
누나가 동현이 따라잡은 것 같은데?
에, 거미줄 있는데, 나 지금.
Hi.
안 가져.
야, 뭐 하는 거야, 너?
나 안 가진다고.
나와봐. 아무것도 없음.
나 가봐.
이렇게 가야지.
당신이 어떻게 해?
종이에다가 없이 아빠 박스에다 아니 비닐에다
깼다.
안 깨져.
아니면 저기
아, 어떡해.
작년인가 비닐에도 안 갔다가
다 했다.
베란다에다 그냥 내놔버리고
아, 깡깡.
예선이 너 피라미드 있는 데지?
아니?
그럼
아, 미로?
날이 춥.
야, 아침으로 바꿔. 아니.
아침으로 바꿔.
아이. 누나만 따라오면 아주 잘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야.
알 버려도 야야야, 강은아,
왜?
한 달 내가 오늘
아이고 아이고 통거 그래요 그냥 아주 아이고 누가 그랬어.
아침으로 바꿔?
아, 빨리. 어두워.
바꿉니다.
Thanks.
할아버지가 다 오셨어?
요요.
어, 큰아빠.
아나.
비밀번호 몇 번이지? 뭔 비밀번호?
나 미로임.
아나.
비밀번호 없는데 여기?
아나. 아, 엄마.
여기 비밀번호.
나 미로임.
미로 엄청 쉬운데.
같이 가 누나.
아.
야, USB 가져갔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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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왜? 거기 어디 있다? 거기 봐봐 거기. 거기 봐봐 거기.
아,
시작한다.
까먹었다. 미로 가는 게.
그런. 예선 같이 가. 네가 같이 가자면서. 아.
맞아, 나왔다.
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알았어.
안녕, 서연아.
야, 야.
뭐래? 따다다다다.
어?
쟤 뭐하니? 예선이 따라잡았어.
그래? 안 올라가죠.
예선이 소연이보다도 높아졌어. 누나 같이 가자. 싫은데 내가 먼저 앞으로 가야지. 나는 지름길을 다 안단다. 동현이다. 내가 동현이 또 따라잡았다 이번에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나 지금 올라가고 있어.
나도 지금 올라가고 있어. 너 바로 밑에야.
아버님 2층에 올라갈 나가시니까 아주 또
난 벌써 다 왔어.
어?
어때요?
왜?
뛰라고!
이거 네 거 아니야?
어, 내 거야.
어디 간다고 어디 간다고? 2층에 간다고 지금 난리예요. 할아버지 올라가셨어.
야, 자기야, 이거 너 이거 잘 챙겨. 이게 저기 작은 아빠가
아, 나.
야!
훔쳤잖아.
아, 나 나갔어. 미안.
챙겨 빨리.
아, 조용히 해.
뭐?
조용히 해요.
야, 너 일로 와.
응? 죄송해요.
너 엄마 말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지.
예.
네 가방에 빨리 갖다 넣어놓으라고.
나 이거 먹으면서 할 거야. 나 이거 다시 처음부터 됐어.
다 내려.
죽었는데. 누나 안 죽었어? 으악! 죽었다 또.
누나 너 뒤에 있었어.
누나 넘었어?
누나 너 뒤에 있었다니까 아까?
누나도 죽었어?
아니 안 죽었는데. 아, 그 아까 떨어져가지고 죽다가 이렇게 된 거야.
어, 나 벌써 다 했다.
깼다고? 그 피라미드 깼다고?
어.
어떻게 깨냐?
헐, 대박이다.
아, 계속 죽어 좀. 야, 너. 아, 이거 진짜 어려워.
피라미드 깼다.
대박이다.
아, 나 계속 죽어.
예선 너 어떻게 깨? 너 그거 어떻게 깨냐?
이거 해줄게.
아, 싫어.
뭐라고 하면
자.
나 너무 불안해.
먼저
동현아범이나 나나범이나
끄! 계속 누르고 있잖아.
나 여기서 못 가겠다, 이제.
어디 있는데?
나 지금 피라미드 도착해가.
나 피라미드도 아닌 여기에서 계속 중.
나 지금 피라미드 도착.
거기에서 빨간 블럭에 떨어져.
오, 됐다.
오, 오,
오, 거기에 떨어지고 초록 색깔.
오, 네. 오, 오, 깼다. <laughs>
누나, 내가 기다려줄게.
같이 가.
천천히 와. 야, 이거 점프맵이잖아.
누나.
아, 놔. 동현아, 밤으로 바꿔주면 안 되겠니?
왜? 자게?
어, 좀 졸려온 것 같아, 얘가.
아직은. 야, 내가 피라미드 도착하면.
아, 제발. 아야.
아, 나 죽으면 피라미드에서 다시 시작되게.
야, 나는 게 어딨어. 안 나지?
나 안 나. 봐봐.
야, 그 죄수방에서 거기서 자고 있자, 진짜. 아, 거기 화분에, 거기 화단에서 자. 플리즈, 제발. 아야.
나 미로 금방 깨.
아, 뭘 금방 되냐고. 나 나갈래. 아, 말을 안 들어.
알겠어, 알겠어. 잔다. 아, 내 맵이잖아. 그러면 누나 맘대로만, 요즘에 누나 맘대로만 계속하고.
알았어, 나갈게. 그래, 나갈게. 그럼 되지?
그래, 나갈게.
그러시던지.
우리 둘 다 나가자, 그러면.
야, 니네 간장에 밥을 안 묻힐래?
묻힐래요. 서연아, 우리 나가자.
뭐야 이거?
아, 재미가 없네.
그러시던지. 매일매일 누나 맘대로 해서 나 힘들게 만들어 놓고서는 혼자 잘난 척 하기는.
그래. 누가 더 잘난 척하고.
이동현 말 이쁘게 하라 그랬지. 네. 뭐요?
근데
딱 맞췄네. 누나 올라가야지.
올라가지 마. 한번이도 올라가잖아.
야, 너 하늘로 절대 올라가지 마.
한별아, 한별, 한별. 알아, 뭘 올라가.
올라가, 올라가. 열대 분만
안 돼.
오.
올라가. 지쳐가. 올라가. 뭐 가져오래?
안 돼. 어디 가래, 어딜?
기다려봐, 올라가. 너. 또 올라가. 열대 분 올라가면 지치겠어. 올라가 봐. 안 되면 찍어.
응? 으아. 잠깐만. 이거 어디서 많이 해본 맵인데.
이거 빼고, 쭉쭉 빼고.
아, 이거 재미없다.
가져온다.
오늘의 마인크래프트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다음 것을 기대해주세요.
가져오네. 올라갈 거야? 갈아입었는데 올라가?
<laughs>
가져온다. 안 돼! 이 기생이.
바이. 바이.